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인생 샴푸 찾았어요. <laughs> 너무 좋죠?
아, 샴푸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예, 제가 그래서 그렇게 큰 소리 친 이유가 있었습니다, 원장님.
아, 진짜. 이게 샴푸만 해도 괜찮아.
예.
샴푸만 해도.
그쵸?
네.
샴푸만 해도 진짜 좋은데 트리트먼트까지 하면 쓰러져.
아니, 그건 맞는 말인데, 어떻게 이게, 어떻게 볼륨이 안 죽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비법이 뭐야?
비법을 내가 알면 내가 만들었지. <laughs> 예.
아, 그렇지? 아, 근데 진짜 이거를 쓰면서 내가 느끼는 건데, 다 좋아요.
네. 네.
향도 좋고 다 좋은데, 나중에 진짜 퍼머할 때 이게 아무런 문제가 없을까?
네, 원장님 믿음을 가지세요. 왜 이렇게 믿음이 없어.
아니, 그리고 이게 펌이나 뭐 이런 드라이 할 때도 느끼는 그 푸석거림이 없어.
<laughs> 음. 그렇죠.
아, 이게 원리가 뭘까 되게 궁금해졌어.
그래서 이건 국내 기술로는 안 돼서 이태리에서 처방전과 원료를 다 들어와서 여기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싼 거예요, 원장님. 이게 음.
그러니까 이게 그거에 비하면 너무 저렴한 거야. 가격이 너무 착해.
그쵸. 아.
이게 한 번 이게 써보고 우리 남편도 써보더니 놀래더라고, 이게.
놀라죠?
어, 어떻게 내가 얘기를 해서 쓰긴 했지만 너무 좋대.
음. 음.
가늘고 힘없는 머리가 샴푸만 하고 트리트먼트까지 하면 막 처지잖아요.
음. 그쵸.
일어나질 않잖아.
그럼요. 무게감 때문에 눌리는데 그게 없잖아.
얘는 느끼는 게 되게 가벼워.
박수!
아니, 왜 가벼운 거지? 나는 진짜 그거를 모르겠어.
어.
신기해.
신기하죠?
예.
근데 사람들이 못 믿어.
어, 안 믿지.
예.
그동안에 우리가 재료상한테 당한 게 얼만데.
아이고, 재료상들은 다 사기꾼이네. 큰일 났네. 아니야. 진짜 좋은 것들을 못 찾아서 그렇지 진짜 좋은 제품들 많아요.
예. 아, 그래?
네네.
아니, 근데 우리는 여지껏 계속 지금까지 미용을 하면서 재료상 사장님들한테 제품을 받아서 우리가 대신 판매를 하고 그랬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근데 그런 제품이 없어서 어떻게 이렇게 윤기가 나고 진짜로 드라이만 조금 하잖아요?
음. 네.
이 찰랑거림이 남달라.
네네. 네. 남달라요?
반짝반짝해.
박수.
어, 나 진짜 반했어.
그 원장님 처음에 나하고 통화할 때 뭐라 그랬어요? 저한테 그랬잖아요. "아우 사장님, 아 못 믿겠는데." 그러셨는데 인제 믿어도 되죠?
어, 진짜 짱이야. 이거는 박수, 박수 칠 만해.
짱이죠. 아, 박수. 좋습니다.
<laughs> 진짜 좋은 제품 하나 찾은 것 같아.
<laughs> 아. 네.
내가 여지껏 이거 샴푸를 판매하면서 적극적으로 샴푸를 판매를 안 했거든요.
네.
왜냐하면 내가 써봐도 별론데 이걸 어떻게 고객들한테 이거 괜찮아요 이렇게 판매를 하는 샴푸가 없었어.
그쵸, 그쵸. 예. 그치.
근데 이거는 일단 향부터 굉장히 좋고요.
예. 네.
그리고 세정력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네.
아, 그리고 이거 염색하고 써도 돼요?
다 써도 돼요.
상관없어요?
네네. 이게 원장님 샴푸가 좋은 게 뭐냐면은 우리 두피에 있는 유분과 수분의 밸런스를 맞춰줘요.
아. 어.
그래서 예전에는 지성, 중건성, 민감성 막 이렇게 나눴잖아요.
아, 그니까. 어. 어, 어, 어.
이건 그게 아니고 이 하나만으로도 지성은 유분을 깔끔하게 세척을 하면서 유분과 수분의 밸런스를 맞춰주고 민감성 같은 경우는 머리를 감고 나면 건조하니까 당김 현상이 있으니까 그게 건조가 되면 비듬으로 생기고 막 그러잖아요.
음. 네.
근데 여기에 유분과 수분의 밸런스를 조화를 일으키면서 모발이 가는 모발에도 볼륨도 살고 주저앉지 않게 하고 이게 바로 이태리의 뭐라 그래?
맞아요, 맞아. 어.
그 영어로 기술력이야, 기술력.
아, 너무 좋아.
그래서 따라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감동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
진짜 감동이야.
그쵸?
이거는 써본 사람들은 안 써본, 이거 이제 고객들도 우리가 샴푸를 판매를 하면서 많이 속아가지고 잘 안 믿으려고 해요, 사실.
예. 네. 그치, 그치.
그래서 이게 써본 사람들은 이거 느낌 자체가 내가 얼마 전에 그 염색을 하면서 여기 밑에 길이를 너무 영향이 없다고 푸석거린다고 클리닉 한번 하실래요?
예. 예. 네.
그러면 저렴하게 해드릴게요 하면서 해줬는데 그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하시고 그걸 사갔어.
음. 네. 네. 그렇죠.
너무 좋으니까.
박수. 맞습니다. 원장님 이거 많이 판매하셔야 됩니다.
예?
아시겠죠? 이렇게 좋은 것들은 예.
아, 고객이 없어. 고객이 없어. <laughs>
고객이 없어. 아우, 큰일 났네. 요즘
많이 판매하려고 그랬는데 요즘에 고객이 없어.
원장님만 그런 게 아니고 전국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아, 왜 그런 거야?
이제 뭐 인제 쪼금 있으면 좋아질 거라고 희망은 갖는데 방송에서는 더 안 좋아진다니까 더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우리는 뭐 안 되는 거 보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음.
우리는 항상 잘 되는 것만 보고 그쪽을 바라보고 가기 때문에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 원장님은 잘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러니까 믿고 가는 거잖아요.
<laughs> 아, 그럼요.
근데 그 자꾸 자꾸 희망이 꺾여.
아, 그러지 마시고 다른 사람은 다 안 돼도 우리 원장님은 잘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자꾸 희망이 꺾여. 네.
아, 그리고 원장님 하나 부탁.
아유, 감사해요. 네.
원장님 지금 통화한 거 제가 유튜브에 올려도 되죠? 어 어우, 나가죠.
제 목소리 나가요?
원장님 안 돼요?
안 돼. 다 목소리, 어.
아니 왜냐면은 하도 원장님들이 안 믿어.
네.
근데 원장님이 지금 얘기하신 것은 내가 돈 주고 시킨 거 아니잖아.
예.
원장님이 좋아서 지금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원장님 이름이랑 요렇게 해서 이렇게 처리하고 그냥 목소리만 나가게 할게요.
그죠? 예. 어. 아, 내 목소리 짱이야. 짜증나는 목소리야.
원장님 목소리는 거짓말 쪼끔 보태서 은쟁반에 옥구슬 굴러가는 목소리야.
예.
삶에 희망을 주는 목소리.
<laughs>
아주 좋아.
알겠어요.
네.
사장님, 진짜 이거는 대박이야, 대박.
네. 대박이죠?
예. 많이 소개하셔도 될 것 같아.
고맙 네네. 고맙습니다 원장님.